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의 뜻이 깨달아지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수요 저녁 예배 시간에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말씀을 들을 때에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내용에 앞서서 십육 장의, 십육 장의 내용을 잠깐 살펴보고, 살펴보면은 더 큰 이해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십칠 장 앞서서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다시 말하면 임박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앞에서 제자들에게 하는 마지막 설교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어떤 박해와 고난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도록 제자들을 교훈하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통해 앞으로의 고난에 직면해야 할 제자들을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격려하셨다는 겁니다. 격려하셨습니다. 우리 성경이 있으시면 우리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찾아보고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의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더 나아가, 더 나아가 주님께서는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여인이 겪는 해산에 비유하시면서 여인이 해산할 때에 자신의 십자가 죽, 여인의 해산할 때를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의 때로, 그리고 아이가 태어, 탄생할 때를 자신의 부활의 때로 말씀하시면서 결코 자신의 죽음이 패배가 아니요 그의 부활로 인하여서 제자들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소유하게 될 것을 확신함으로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십삼 절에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평안으로 격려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지막 설교를 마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본문에 나오신 것처럼 십자가 고난을 앞에 두고 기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를 다른 공관복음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마가복음 십사 장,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서는 겟세마네의 기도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는 자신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본래의 영광을 되찾고자 기도하셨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제자들을 위하여서 중보 기도를 하시는데, 자신의 영광을 위한 기도마저도 사실은 제자들을 위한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그 일을 끝까지 제자들을 통하여서 이루게 하심을 기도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과 부활, 승천 이후에 계속 이 땅에 남아 복음을 증거해야 할 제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사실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그러한 귀한 대접을 받는, 귀하게 여김을 받기에는 분명하게 제자들은 부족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말씀 가운데 예수님은 그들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귀한 사람들로 여겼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아멘. 분명하게 예수님은 말씀을 통하여서 제자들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제자들을 아버지의 것이라고 인정하시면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영광 받는다라고 그들을 칭찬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자신을 믿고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실 때에 첫째로 그들에게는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셨고 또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위하여서 계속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이 세상으로부터 환난받을 때, 고난받을 때 세상을 피하거나 악한 자들에게 빠지지 않도록 주님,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제자들을 믿음이 굳건하게 세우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아멘. 주님은 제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삼 년 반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그들을 보존하시고 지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가시고 제자들이 세상에 있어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당신이 주님께 떠나신 그 후에 제자들이 직면해야 할 세상은 악의, 악이 얼마나 강한가를 주님은 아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맞닥뜨려야 할 근심과 환난 또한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세상에서 당할 환난 앞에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하게 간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존해야만 그들이 세상의 환난 속에서 주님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제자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주님은 제자들이 하나됨을 위하여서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사랑 안에서 연합하고 하나 되기를 기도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처럼 주님 하나가 되기를 간절하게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있어서 제자들이 하나가 되는 것은 정말 중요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연합하고 하나가 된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중요한 사실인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서 주님의 교회가 하나가 되지 못하고 그 안에서 다투고 분열되고 싸운다라면은 어떻습니까? 복음으로는 절대로 이 세상을 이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교회가 분열되고 하나 되지 못한 모습을 보인다라면 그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마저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하기에 주님은 제자들을 향하여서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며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하나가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교회를 이루고 있는 지체들, 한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을 사랑 안에서 세워주며, 세워주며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하나가 되기 위해 그렇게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신 것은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의 핵심 내용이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제자들이 하나가 되고 교회가 하나가 되기를 예수님께서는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로 거룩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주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하신 마지막 기도는 당신의 진리로, 하나님의 진리로 그들을 계속해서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과 진리의 영으로 제자들을 거룩하게 해야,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이 단어, 이 거룩이란 단어, 구별하다, 구별하다라는 뜻으로 세상과 짝하거나 섞이지 않는 것을 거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또한 너희는 또한 세상의 빛이라. 제자들이 거룩하게 되는 것은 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것처럼 제자들의 존재의 의미이자 가치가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제자들이 그러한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 거룩함을 상실하고 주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방법을 따르며 그 원리대로 살아간다라면은 그것은 마치 맛을 잃은 소금처럼, 빛을 잃은 등불처럼 거룩해야 될 제자들이 거룩함을 잃어버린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이러한 거룩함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말씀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진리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진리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룩함을 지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가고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 말씀처럼 진리가 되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내기 위하며, 위함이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수요일 저녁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자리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아가며 우리가 주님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살아내기 위하여서 우리는 주님께서 오늘 이 자리로 이끌어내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제자들이 거룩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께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나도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며 그 진리 앞에 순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세상에 보내심을 받는 제자들이 거룩한 모습으로 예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게 살아라. 제자들아, 두려워하지 말고 환난 앞에서 걱정하지 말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너희를 도우실 것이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함으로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말씀을 통해 격려하시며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심으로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고 제자들을 위하여서 계속해서 제자들의 거룩함을 위해서 주님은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 정말 삼 년 반 동안 함께 있던 이 제자들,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자들이 환난과 근심 앞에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그 진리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 속에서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며 예수님의 거룩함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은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진리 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지고 우리의 인격 또한, 우리의 삶의 모습, 모습 또한, 삶의 모든 행실 또한 거룩해지고 깨끗해짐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정말 주님은 계속해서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도록 지금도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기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정말 주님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제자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이 세상 가운데로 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주님은 정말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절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지금, 지금도 우리 모두를 위하여서 간구하고 계시는 선한 목자가 되심을 기억하고 오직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며 오직 예수로 만족하며 오직 예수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광주성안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